안녕하세요, 츠피입니다. 화질을 올렸어요. 화질을 에프에이치디, 풀 에이치디까지 올렸습니다, 지금. 그러고 나서 첫 게임인데 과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그리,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물려서야죠. 이외 제법 제가 또 쿵캉이를 골랐어요. 블리츠 고르라 그랬는데 또 밴당했어요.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걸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정치질 하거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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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정치질 하거나 채팅이 너무 심하다 싶으면은 모두 차단하고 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왜냐면은 소나랑 자, 이즈리얼이네. 트타 대 트타랑 말파. 음, 저는 레벨 육까지 사려야겠죠? 아, 예, 예. 어, 얘 지금 정치질, 정치질 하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이거, 이거 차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차단할까? 그래서 정치질 하거나 차단, 아니, 차단해야 된다.
미니언이 생성됐어.
정치질 하거나 욕이 심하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차단하려고 합니다.
쟤네 옷 진짜 귀엽지 않아?
자, 트타님? 아, 정치질 하네요. 차단해야 되겠습니다. 뮤트얼. 아, 정치질 할 것 같아요. 아, 불안해서 안 되겠어. 자, 모두 차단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집중을 잘 할 거예요, 제가. 세 대까지만, 어, 왜 안 맞지? 내가 맞아주려고 그랬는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없네. 일단 모두 차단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고도의 집중력으로, 어, 얘 봐라. 빵. 많이 때리긴 했어요. 아니야, 한 대밖에 못 때리긴 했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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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대밖에 못 때리긴 했는데 저는 이거 찹니다. 방패가 생겨요. 그리고 맞으면은 얘가 기질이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붉어집니다. 흥분을 하게 돼요. 아, 야, 이거, 야, 아, 이거, 이거는, 아, 이거, 어, 안 죽었다. 와. 와. 이거 어떡하죠? 분위기 너무 안 좋죠, 지금? 야, 또 맞잖아, 이거. 왜, 왜 자꾸 가는 거야? 왜 자꾸 그렇게. 이거 이길 수 있어? 지금 그래도 당기는 라인 완, 완벽하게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 탈진 준비.
퍼스트 블러드.
아, 또 top이 먼저 망했습니다. 날 때려 그래. 날. 날 때려. 날 때려라. 응? 차라리 날 때려, 날. 아, 왜? 아, 뭐야 대체. 왜 그래?
이제 저긴
어, 왜 가서 맞아주는 거야? 그래도 이길 겁니다. 이 영상이 올라갔으면은 이긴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누가 먹었냐? 이렐리아가 하나 먹었네 그래도. 좋아.
잡았고. 아군이
이거 또 다 죽는 거 아니야? 안 죽네요. 다행히도. 괜찮아요. 저는 맞아도 또. 우왕 우왕 쿵쾅 쿵쾅. 예. 나는 쿵쾅이라고. 쿵쾅이를 무시하지 말라. 아, 이거 먹고 싶었는데 얘가 지금 거리가 안 닿아가지고 제가 먹었습니다. 그냥. 야, 이거, 이거 잘 먹어야지. 아무도 없는데. 아, 우리 투타 어떡하지? 서포, 서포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원딜이 못하면은 그냥 포기하라고. 포기하고 자기가 크라고. 으휴. <laughs> 으휴. 왜 못 먹지 이거를? 좀 맞아줘도 돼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야, 이거 어? 어. 큰일 났구만. 학살 중. 우리 되게 잘하고 있네 진짜 이렐리아. 이렐리아가 처음에 죽어가지고 아 못하네 하고 있었는데 되게 잘하고 있죠? 그리고 이거 두 개 사가겠습니다. 어? 뭐? 쩌는데? 캐리 각인데? 와, 우리 트타만 잘하면 되겠네요. 미드도 지금 비슷비슷하고. 오, 바르고 있어요? 미드도? 우리 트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레벨 육까지 좀 사리자. 우리 사리자. 사려. 사리라고. 내가 쿵쾅이 될 때 좀 사리야. 사려. 사려. 사려.
마나가 남아돕니다. 원래 이런 캐릭이 아닐 텐데, 아니 왜 못 먹어 씨에스를. 내가 맞는 거랑 너가 맞는 거랑 틀려. 먹었어, 벼? 못 먹은 거 같은데 방금도? 그냥 때리지 마. 안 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먹을게 그냥. 때리지 마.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니 이거 그냥 제가 먹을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얘. 와, 하나 먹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멋있다 멋있어. 제가 방금 그거 하나 먹으니까, 어차피 너가 먹을, 먹지도 못할 거 제가 하나 먹으니까, 방금 보셨습니까? 위험 표시? 성깔이 있습니다 우리. 죽어라 그냥. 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져요 무조건. 뭐 하는 거지 대체? 왜, 왜 그러지? 뮤트월 하지 말 걸 그랬네요. 지금 뭐라고 뭐라고 떠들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끝까지 봐요 끝까지. 이거 올라가, 올라가 있으면은, 이거 올라가 있으면 이긴 거예요 게임. 아, <laughs> 아, 예. 심각하긴 심각하네. 아예 오-, 안 왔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냥 보스는 포기하고. 지원을 왜, 왜 요청해? 우리 포기했어. 내가 정글이어도 안 올 거야. 여길 왜 와요? 망한 곳. 경험치는 먹었습니다 저는. 레벨 육 때문에 이길 수 있을까? 어... 레벨 육육육육이면은 얘 쿵, 캉 되죠 이제 저. 쿵캉이 되는데 얘, 얘 거를 못 피할 것 같아.
내 별빛이 사라졌어.
쿵 하면서 쿵 들어가는 거에 스턴에 걸릴걸요? 아마 안 좋을 거야. 가? 그래? 알았어. 가라면 갈게. 가라면 가는데 글쎄 좋지 않은데? 나 이럴 줄 알았어. 이기네요? 쿵쾅이는 세네? 쿵쾅이는 세요.
괜찮아요. 지금 쿵쾅이는 세네요. 근데 얘 피 채우겠지? 이즈 궁도 있고. 아, 얘를 왜 건드렸는지 모르겠어. 음, 괜찮아요. 지금 이렐이 매우 잘하고 있으니까. 와, 이십. 거의 못 먹게 했죠 지금 씨에스를. 매우 잘하고 있으니까. 아니, 왜 그래 대체? <laughs> 세네. 나 기본 공격이 되게 세네요. 급해. 오십칠, 오십육 초. 전 맞아줘도 됩니다. 많이 나왔다 오자. 밀 수 있어? 일 대일 질 것 같아요 솔직히. 내가 지켜줘야 될 것 같아. 아, 빨리 빨리 밀어 빨리. <laughs> 이럴 때 빨리 밀어야 된다고. 어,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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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제가 맞아주는 게 낫습니다. 좋아요. 십팔 초. 아, 말 가네. 흠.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이거 이거 사고요. 방금 이지궁이 날라온 것 같은데 무시하고, 그리고 와드 먼저 가겠습니다. 와드 먼저. 이것까지만 가고 와드 팔백 원짜리 하나 가고, 그 다음에 산악방벽을 마저 맞출게요. 지금 계획은 그렇고요. 미드는 지금 충분히 안 바르네. 아, 이거 맞췄다. <laughs> 미드도 지금 별로 안 좋죠. top만 엄청 발랐는데. 나 있어, 나 있어. 쿵쾅이 있어. 나 쿵쾅, 쿵쾅, 네, 쿵쾅. 쫓아가자, 쫓아가자. 나이스.
적을 처치했어.
아, 살려주고 싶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 트타 어떡하지? 방금 같은 경우엔 트타가 이렇게 밀어줘야지. 빨리 밀어줘야 되, 되는데, 음, 그러해요 지금. 예, 팔십구 초. 이거 기술 하나 걸어준 거야?
믿읍시다. 트타를 믿읍시다. 하, 네, 트타를 믿고 어차, 어차피 팀게임이니까 그만 그만 쳐, 쳐, 제발 쳐. 저는 로밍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 있다가는 그냥 그대로 발릴 것 같으니까. 이렐리아, 예, 지금 쟤네도 이렐, 이렐리아만 바르면은 이길 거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어서. 트타. 오, 피가 확 차. 진짜 좋다. 진짜 좋아요. 아, 아퍼. 나 패시브 생기면 때려라. 자, 이십 초야. 십오 초, 팔 초, 칠 초. 아, 그만 좀 마셔. 쿵. 온다 그랬어요, 우리. 좋아요. 다 죽였죠?
완전히 죽어버렸네.
뚜벅이 따위.
꿀까까.
아우, 트타 살았네요. 아, 이거, 이거 밀고 가야지, 트타야? 음, 뭐부터 해야 될까? 이게 방어력이 올라가고요. 이게 그냥 데미지인데, 데미지는 솔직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방어력을 좀 올릴게요. 그게 낫지 않을까? 아, 이거 말, 말고 와드부터 먼저 갈게요. 와드 먼저 간 다음에 곳곳에 박아줘야지. 리신이라서 잘 오거든요. 아, 이거 죽었네요.
별도 떨어질 때가 있잖아.
괜찮아, 이길 것 같아. 이렐리아가 되게 잘하니까. 지금 top 견제 엄청 갔는데도 지금 이렐리아가 저 정도면은, 예, 좋아요. 때려, 때려, 때려. 날 때려라. 빵! 아유. <laughs> 아유. 어, 이거, 이거 뭐지? 한 방 때리는 게 아닌가 봐. 범위 공격인가 봐요, 그냥. 이게 범위 공격이었구나. 아, W는 그냥 키는 거였구나.
좋아요. 오 초, 사 초, 이즈부터. 예, 트타가 오다 말았습니다. 올 수가 없었나? 너무 멀어서? 그렇기도 한 것 같기도 해요. 좀 멀긴 했어. 그만 맞아. 구십육 초. 어머, 데미지 보소. 이렐리아 온다. 드디어 온다. 이렐리아님 오신다. 다 죽였다. 좋아요. 이렐리아님 오셨다. 이거는 아마 안 될 거예요. 네, 빨리 밀자. 빨리 미는 게 좋은 판단 같습니다. 어? 어, 둘 다 죽었다. 어, 왜, 왜 가는 거지 대체? 어? 튀어, 튀어, 제발 튀어, 튀어, 튀어. 으. 아, 이건 죽었어. 살려줄 수가 없다, 야. 이거 밀 수 있을까요? 못 밀었네. 그러고 보니까 와드 하나도 못 박아줬네요. 음, 무슨 말 하고 있을지 되게 궁금하긴 하다. 뮤트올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푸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차단 푸는 방법을 제가 모르고 너무 그냥 한 것 같아. 근데 일단 조용하니까 막 끓어오르는 그런 건 없네요. 다행이다. 다행인 거지. 음, 다행인 거예요. 예. 자, 생겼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차라리 미드를 제가, 어, 예. 여기 뭐 있다? 없네. 없어요. 콩캉이? 아, 쟤 잘 빼고 있네요. 이거 dive? Dive, dive. 좋아요. 저희도.
아,
포탑이 파괴됐어.
어, 예, 아, 예. 다행히도 탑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W 배워주고요. 저기 이제 보니까 다 에이디네. 방어만 올리면 되네요. 제가 엄청 센 판이구만. 그랬네요. 가갑 가고 그리고 얼심 가고 그러면 되겠네요. 그런 판이었구만. 나의 판이었어. 마법사 니 하나뿐이잖아. 음, 박아? 박을까? 박으라면 박겠어. 찍으면 박을게요. 신호 보내면은. 뭔가 말을 쓰고 있다 지금. 욕을 쓰고 있다. 그랬어 방금. 그랬던 게 분명해. 아, 이 거리를 못 잰다 진짜. 거리를 못 재는구나. 트페가 올까? 아, 예. 삼 번을 여기다가 하나 박아놨는데 트타가 여기나 뭐 이런 데다 하나 박아주는 게 좋긴 해요. 아무리 원딜이라도 저런 거 하나씩 있으면은 괜찮거든.
포탑이 파괴됐어.
죽였죠 이거는. 제가 맞아주는 게 좋아요. 아, 아니야, 미안해. 용서해줘, 용서해줘. 어휴.
적 더블 킬.
어휴, 어휴. 엄청 무섭네. 아휴.
적 트리플 킬.
괜찮아요. 이 영상이 올라가 있으면은 이긴 영상입니다. 템을 뭐 가지? 얼신 가죠. 얼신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다 물리 데미지니까.
포탑이 파괴됐어.
자, 얼심.
음, 왠지 실망이네.
아, 안 되는데 우리 이렐리아.
저기 전장의 화신.
아, 너무 잘 컸다 탈론도. 탈론 견제를 잘 해줘야겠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날라오나? 날라오네요. 맞아주고.
나서스랑 이렐리아랑 지금, 아니 나서스가 밑으로 왔어요. top을 포기하고 설마 견제 못하나? 혼자서? 좋아요. 하하. 어?
저기 전설적인데?
뭔가 되게 주고받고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원딜은 원래 처음부터 포기했던 애라서 그래도 원딜은 원딜이거든. 원딜이 크게 커야 되거든요 사-, 원래는. 그리고 어차피 원딜이 커야 돼. 누가 딜하겠습니까? 이거 몰아주기가 싫다. 그냥 내가 먹어버리고. 나서스가 지금 클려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스택을 그래도 잘 쌓네요. 잘 쌓았네 생각보다. 음. 와드 이런데 한번 해줄게요. 오호. 오호, 삼십 원짜리. 삼십 원짜리 와드. 아니! <laughs> 저희가 지금 몇 차는 걸까요? 되게 많이 차나 본데 이게? 아, 보인다. 이백십이. 어허. 자, 여기 밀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하나 박아줄게요. 깊숙이. 무서웠나 본데? 이렐리아, 안 돼.
아군이 쓰러진 것 같은데?
전 잘 안 죽습니다. 일단 포탑 파괴했으니까 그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 방금 이렐리아가 물렸어요. 어허. 어. 트타 패기가 있네요. 빼냐? 빼네. 다 빼네요. 그 다음에 얼신 가줄 거니까 천팔백 원. 삼십칠 초. 여기다 하나 바꿔 갑시다.
그리고 나 찾는 게 필요해 이제. 이거 바꿔와야 될 것 같아요. 말 가자 그래. 이거 팔아버리고 여기다가 이거 마저 사고 이것도 바꾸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바꾸고. 빨리빨리가 안 돼. 이거 서있는 시간 되게 아까운데. 음. 이번 판 이길 수 있을까? 되게 밀당이 심해요 지금. 탈론이 너무 잘 커가지고. 탈론 유통기한 있지 않나요? 탈통기한. 응? 이즈. 이즈 이즈. 어. 어머. 아, 피할 수가 없어요. 좋아. 전멸 탈진은 탈론한테 걸어줄게요. 탈진이 나밖에 없지. 일단 욕 먹고. 탈진을 탈론한테 걸어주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딜 조금 덜 박힐 거야. 쟤네들은 탈진이 아예 없거든. 내 역할이 진짜 크긴 크다 지금. 팔백 원. 이백 원 남았습니다. 내 역할이 진짜 크다.
선홍.
삼, 삼 번. 쿵쾅이 삼십 초. 쿵쾅! 그래서 쿵쾅인가봐요. 어, 이즈 같은 애한테 박아주고 싶긴 한데, 어휴. 어휴. 근데 왜 가만히 있었을까? 아, 팔 초, 칠 초, 육 초. 그냥 다 죽이는데? 좋네요. 내가 맞아주는 게 좋아요. 나이스.
억제기를 파괴했어.
노, 내가, 제가 지고 있습니다. 내가 억제기를 파괴했다.
포탑이 파괴됐어.
돈도 많이 벌었고 게임이 아예 끝났는데 지금? 크, 예, 결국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아무튼 영상 올렸으면 됐어. 음, 일단 화질도 높였고,
결과를 준비할게.
그리고 뮤트월도 활용했고, 이번 판은 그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못했더라도 우리 이렐리아 엄청 잘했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